거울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. 이건 프리 사이즈네.
네.
뭐 큰 사람이면 큰 대로 늘어나고 작은 사람이면 작은 대로 오마지고 그런 거니까. 소매 기장이 좀 길어 보이지 않아요?
많이 길어요. 네.
이렇게 커졌어.
한 5cm는 더 줄여야 돼요.
이건 니나 책임이 입어야지 맞는 옷인데?
근데 줄여도 괜찮아요? 프리라서.
근데 너무 크다.
소매 기장이?
그리고 내 품도 좀
아니요, 품은 뭐 프리 사이즈니까 그렇게 가더라도.
프리 사이즈니까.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 그게 지금 어깨가 살짝 내려오게 입으신 것 같아서 여기를 좀 더 올려주셔야 돼요.
그쵸? 아, 아, 그래요? 아.
그냥 어깨 라인에.
거꾸로 입질 안 했죠? 맞아? 입는 게 거꾸로 입지 않았어?
아니요,
바로
근데
거꾸로는
입으신 것 같아요.
앞뒤가 없어요, 거의.
없어?
예, 앞뒤가 거의.
아니, 나봐, 나봐.
근데 얘가 이렇게 좀, 이 어깨선이 살짝 내려와 있는 것 같은데?
좀 내려와야지 맞아. 앞으로 내려오는 게 맞지.
그래요? 근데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. 이게 저는 이 looking이 조금 더 이렇게 됐으면 좋겠거든요.
아마 이거 넥라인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.
아니야, 근데 이렇게 내려오면 여가 너무 벌어져가지고 옷이 더 뚱뚱해 보여. 이렇게 보여야지 이게 오마져가지고 이쁘게 떨어지거든.
그래? 이게 룩이 맞는 거예요?
원래 이렇게 돼야지 맞는 옷이야.
올라와요.
아.
그러니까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안정적으로 그냥 사람이 입었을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놨을 때 제 말은 얘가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게 지금.
근데 지금 통상적으로 하면은 어깨가 있어야 되거든. 어깨가 없으면 안 돼. 어깨 자체가 지금 이거는 맞아 맞는데 이제 이런 데가 보기 싫어서 그런 거지.
그러니까 저는 어깨선은 상관없고 얘가 이렇게는 돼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지. 근데 그게 이게 늘어나서 그런 거잖아. 지금 현재. 만들 때게. 봐봐. 소매 기장 한번 재보자.
네.
얼마나 커진 거야? 프리 사이즈라서 이제 뭐
소매장은 38 주셨는데 42 나왔어요.
그래 커졌네. 38도 42?
네.
그래 4cm 줄여야 돼.
네, 원래 내가 네.
소매 기장을 얼마든지 맞출 수 있잖아요. 소매 기장이 너무 커. 84가 나오잖아. 선작가에서. 그러면 이거는
소매장 제 스펙 맞추라고.
네.
키가 큰 1m 80짜리가 입어야지 맞는 거야.
네.
지금
네, 지금
기장도 차이나? 기장도 프리잖아.
아니요, 총장은 58 주셨는데 59 나왔어요.
그래, 그러니까
50.
1cm, 네, 58인데 59.
상관은 없는데,
1cm.
기장은 긴 것 같은데?
길어?
이렇게 길으신 거예요?
네.
59면은 나빠 보이진 않아요, 사실. 58, 59 주니까.
이게 짧아지면 근데 좀 이상할 것 같아요. 저희가 항상 주는 스펙이 여름 거가 한 55, 56 줬던 것 같고요.
음. 음, 음. 음, 음, 음,
가을,
이거는 언제?
근데 원래대로 기장.
겨울은 조금 더.
58 나오면 돼.
네.
음.
나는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데가 목이야, 목. 목을 개선을 어떻게 해야지.
네.
목을 개선 안 하면은 안 이쁠 것 같아.
팬츠는 어떠세요?
그러고.
그냥 그.